자, 안녕하세요, 꽁지입니다. 오늘은 저의 두 번째 컷 렌즈를 껴보기 두 번째 편입니다. 미친 하하 야하 와하 다시 찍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에는 제가 그때 열어서 개봉해서 고이고이 간직했던 그 렌즈가 다시 들어있고요. 시크도더 지숙양이 함께하고 있고요. 지금 현재 그녀가 착용하고 있는 렌즈는 이것이 그녀의 렌즈고요. 내가 비켜서 빛을 조금 더 세게 줘보도록 하지.
어우, 어우.
이렇게 생겼습니다. 제 눈 상태는 지금 이렇습니다. 오늘 화장을 막 해가지고 오늘은 여기다가 혼혈 렌즈를 껴보도록 할 건데요. 됐다.
오!
훌라가 없어.
어, 그렇네.
아무리 해도 훌라가 안 생기더라.
근데 검은 자가 좀 큰 편이네. 여기 그래픽상으로는.
그래?
음. 꽁지의 꽁지예요. <laughs> 아, 맞다. 저는 머리를 안 감았죠. 아!
죽일까? 착용 컷. 나쁘지 않지?
근데 막 인위적이진 않다.
그지?
그래.
인위적이지 않은 게 난 되게 좋은 것 같아. 그리고 이게 평소에 내가 잘 썼던 이게 쓰리 컬러 스카이 그레이.
안녕하세요. 꽁지예요.
죽어. <laughs>
죽어!
짠! 되게 상대적으로 어둡죠? 어둡고 색이 달라.
어, 진짜 확실히 다크 그레이다.
응. 난 이것도 되게 밝다 생각했었거든, 옛날엔. 근데 이거 보자마자 바뀌었어, 생각이. 그리고 훨씬 또렷하지, 뭔가 렌즈라는 느낌이 되게 강력하게 더 나는. 점점 렌즈의 세계도 발전하고 있었어. 옛날 렌즈랑 지금 이, 이거랑 꼈을 때 진짜 이게 짱이었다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이거 끼고 나니까 이게 엄청 인위적으로 보이고 오렌즈의 혼혈 렌즈였습니다.
진짜. 어우.
진짜 안녕, 즐거운 삶을 사세요. 바이!